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아, 믿음. 참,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중요한 은사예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은사가 나와요. 막 병 고치는 거, 예언하는 거, 통역하는 거, 막 귀신 쫓아내는 막 믿음은 믿음. 믿음도 은사래요. 은사는요, 이렇게 공부한다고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내 믿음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예배할 때요, 옛날에 죽은 제사를 드렸어요. 성전에서, 성막에서 숫소, 이렇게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렇게 5가지 5대 제사 제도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뭐 요제도 있고 거제도 있고 흔들어서 하는 것, 들어 올려서 하는 그런 다 방식이 있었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제사가. 근데 그게 예수님 오시기까지 그렇게 제사를 드린 거죠. 죽은 제물을 태워서 각을 뜨고 그런 죽어있는 제사를 예수님이 완성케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을 때 성전의 회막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고 나와요. 하나님과 제사장만 하나님을 독대할 수 있었는데 모든 백성이 그 이후로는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은혜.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게 죽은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산 믿음이 있습니다. 죽은 예배가 있고 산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은 예배만 평생토록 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내 영이 살아야 되는데 계속 예배를 드려도 드려도 그냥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같이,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 같이 듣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식이 이게 쌓이게 되는데 전혀 마음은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 왜? 뭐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없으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게 거듭난다 그래요. 믿음이 오면 새롭게 태어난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가서 물었던 그 거듭남의 비밀, 중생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예배 가운데 나타나야 돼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마태복음 6장 21절 성경책을 피세요. 한 절이라도 성경책을 피고 성경을 읽읍시다. 자, 6장 21절 다 같이 시작. 그곳에는, 와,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시작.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돈, 용돈 받는 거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 학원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또 여러분이 직접 쓰는 거 있잖아요. 친구와 뭐 떡볶이 먹으러 가나요? 두끼 가나요? 그래서 여러분 막 같이 또 노래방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돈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돈이 들어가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주중에 너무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참 이제 하나같이 이제 뭔가 이렇게 예배가 살아나고 아, 뭔가 달라지고 있어요라는 소식도 다 들었지만 정말 안타까운 소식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슴이 너무 아파요. 여기 막 피가 막 흐르는 것 같아, 심장에서. 많은 친구들이 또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 속에서도 물론 다 같을 순 없지만 이런 학업과 진로 때문에 어떤 은혜 받는 것에 그런 자리에 나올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부모님 아래에서 이제 보호를 받고 자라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대학생이 되는 순간, 청년이 되는 순간 여러분의 청소년부 시절에 가졌던 믿음이 나타나요. 그 전에 몰랐어. 근데 청년이 되는 순간 풀어져 버려. 근데 그때가 진짜야. 진짜 시험이 올 때 인생에 얼마나 많은 시험이 온지 몰라요. 파도가 부딪힌지 몰라요. 나랑 상관없을 줄 알았던 수많은 풍파가 몰아친다고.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그때 믿음이 작용을 해. 내가 믿음이 없었구나. 내가 기존에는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야 보니까 없었어. 야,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야, 네 가진 게 그토록 신앙생활 했는데 가진 게 그거밖에 안 되니? 네 안에 그 예수가 없니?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어왔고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아직도 그 진로 앞에 무릎을 꿇어? 야, 가슴이 너무 아파요. 안 들려. 아무리 설교를 해도 안 들려. 그래서 성령이 붙잡아 주셔야 돼요. 네 보물이 어디 있어? 학원에 있어? 대학에 있어? 재물에 있어?
여러분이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친구 때문에 고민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 직장인이 되면 더 심해져. 근데 지금 믿음을 안 잡으면 다 떠나가. 다 떠나. 너희도 가려느냐? 근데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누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근데 결국에 베드로도 떠나. 왜? 성령 받기 전이니까. 연약하니까. 맞아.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돼. 다 가짜야. 솔직해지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 여러분 아직 순수하거든요. 여러분 아직 다 마음밭이 순수해요. 그때 하나님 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진로에 대한 고민이 생기고 학업에 대한 고민이 생길 때 튕겨져 나가는 게 아니고 말씀 앞에 내가 들어가게 도와달라고. 응? 그래서 말씀으로 내가 그 진로와 학업과 그 관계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그러셔야 돼요. 말뿐, 형식뿐인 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요, 그 아담과 하와가, 특별히 이제 하와죠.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하와가 이제 선악과, 그게 사과냐 배냐 이건 아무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라고 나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그리고 그 옆에는 뭐가 있었냐면 생명나무도 있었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동산 중앙에 선악과만 있었다고 착각을 하는데 아니야. 거기에 생명나무 열매도 있었어. 그리고 너희가 모든 열매를 먹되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하셨지. 근데 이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그걸 먹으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해서 그 과일을, 그 열매를 먹었어. 그래서 그 먹은 걸 자기 남편에게도 준 거지. 그래서 이 남편이 같이 먹어서 뭐가 보였냐면 상대방의 죄가 보였어. 허물이 보인 거지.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으니까. 아, 이거는 선이고 이건 악이야. 자기가 판단하게 된 자리에 쓴 거야. 하나님의 자리에 쓴 거지. 인간은 인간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자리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너는 이게 잘못이야, 너는 이게 잘못이야 막 지적하고 판단하는 자들이 바리새인인 거지. 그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자기도 먹고 남도 주는 사람들이었어.
그러지 말라는 거였어. 그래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었을 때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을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을 때는 아담아 어디 있니? 하나님 여기 있어요. 하나님 부르셨어요? 야, 그게 에덴 동산이야. 그게 천국이었어. 근데 이 인간 존재가 죄라는 건 하나님께 대하여 불순종인데 그 자리에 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아 어디 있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이제 자기 죄를 다 가리려고 했지. 근데 아담아 어디 있니 했을 때 아담이 어떻게 했을까? 숨었어. 나무 뒤에 숨었다고 나와. 그 전에는 영이 너무 기뻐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아담아 어디 있어? 찾으셨는데 나무 뒤에 있어. 그러면서 네가 벗은 줄 누가 알려줬어? 그랬더니 하나님이 보내주신 여자 때문에 그랬어요. 여자한테 너 누가 이거 알게 해줬어? 뱀이 그랬어요. 자꾸 이제 탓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들이 보이지 말아야 될 것들이 보였어요. 먹음직도 해 보였고 보암직도 해 보였고 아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기도 했어. 근데 이 사탄 마귀가 그렇게 공격하는 거야. 우리 귀신처럼 막, 막 할로윈데이처럼 막 <laughs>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귀신의 사탄 마귀의 역사는 하나님과의 우리 인간의 단절을 시키는 거예요. 소통 불가, 불통. 근데 이 사탄 마귀가 예수님께도 찾아갔어. 마태복음 4장을 펴보세요. 마태복음 4장 1절. 그래서 성경책이 필요하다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이제 시작을 하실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처음부터 쓰신 게 아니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어요. 제일 처음에. 그런 다음에 40일을 금식하셨어. 그랬더니 한참 배고픈 상태에서 이스라엘은 여러분 목사님 성지순례 다녀왔었는데요. 요르단하고 이집트를 다녀왔었는데 다 돌산이야. 돌산. 그러니까 우리처럼 나무가 막 이렇게 있고 막 푸르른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시내산이라는 곳을 낙타를 타기도 하고 올라갔는데 딱 보여지는데 다 돌. 그러니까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고 나서 사탄 마귀가 제일 먼저 했던 시험이 뭐냐면 이 돌들로 뭐가 되게 하라?
떡이 되게 하라, 빵이 되게 하라. 이제 외국에서는 이제 빵이고 우리나라에서는 떡이 됐어요. 떡이 되게 해서 먹어라. 한참 배고팠던 예수님이 그 사탄 마귀의 이 속삭임에 안 넘어가죠. 그러면서 이 육신을 채우라는 거예요. 네 배고프잖아 지금. 십자가 지지 말고 빨리 그 만들어서 떡으로 먹어. 예수님이 그래? 하고 먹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할 수가 없고 구원 못 받았겠죠. 시험을 이기셨어요. 두 번째 시험은 뭐냐면 성전에 예수님을 끌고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뛰어내려봐. 그럼 천사들이 널 보호할 거야. 이게 시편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사탄 마귀도 말씀 가지고 장난칩니다. 이단 사이비들도요 말씀 가지고 장난쳐요. 이게 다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나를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으로 또 물리치죠. 그래서 딱 만약에 높은 곳에서 떨어졌을 때 천사들이 이렇게 받쳐주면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너 인기 있을 거 아니야. 계속 이 육적으로 시험을 해. 그래서 세 번째가 뭐냐면 네가 나한테 경배해. 내가 이 세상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절하고 나한테 꿇어. 그러면 다 줄게. 세상에 대한 인기. 뭐예요? 먹음직도 하고 인기로 인해서 보암직도 하고 뭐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시험을 예수님께도 한 거예요. 예수님께도 시험하는데 아담과 하와는 넘어졌어. 첫째 아담은 넘어졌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이겨내셨어. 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담임 목사님한테 마지막에 가서 인사드리면서 참 오늘 은혜 받았다고 말씀드렸어. 맞아. 이 말씀이 선포돼야 돼. 언제까지 돈 주세요, 건강 주세요, 언제까지 이런 것만 하고 있을 거냐, 한국교회야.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제발 좀 그만 좀 기도해라. 여러분은 죄가 없어요. <laughs> 여러분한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이렇게 순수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과 하나, 성령으로 하나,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그 힘으로 공부를 하라고. 그럼 니들이 의지하는 선생님의 가르침보다 그 인강하는 이주영 선생의 말보다 더 파워 있는 능력이 임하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공부합니다. 하나님이 생명 주셔서 내가 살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하는 공부와 세상 것에 대한 공부로 하는 사람과 비교가 안 되니까 그런 게 다가 아니라 여러분의 속에 있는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에서는 먹음직, 보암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마태복음 중간에서는 예수님께 떡을 만들어라, 뛰어내려라, 경배해라. 그리고 요한일서 2장 16절 다 같이 찾은 사람들 시작. 15절부터 읽을게요. 15절부터 시작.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사도 요한이 기록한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세상으로부터 온 예배, 가인의 예배. 아무리 백날 첫날 드려봐도, 아무리 내 예수 소리 들어도 꼼짝하는 내 심장, 그렇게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가인처럼, 아벨처럼, 양의 첫 새끼로 예수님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 것에 흔들리지 말고, 세상 것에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으로 꼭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히브리서 9장에 보면 돈을 사랑하지 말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사랑할 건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사모하십시오. 여러분 속에 있는 영혼이 기뻐하도록 기도하도록 합시다. 자, 우리 좀 찬양팀 좀 다 아까처럼 나와주시고요. 다 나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 곡 하나님께 드리도록 합시다. 우리 진심을 담은 찬양을 원하시니까. 자, 네, PPT 가사도 마지막 곡으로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청소년들이 진심을 담은 찬양과 진심을 담은 고백이 있게 하옵소서. 네, 불 꺼주시고. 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안에 분명히 지금까지 많이 들어왔던 말씀들과 또 예수님이 이미 여러분 안에 계신데 소통이 돼야 돼요. 예, 소통. 예. 예수님이 너 진짜 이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예배드렸냐? 네 속에 그렇게 없냐? 때로는 책망하시고 그랬을 때 맞아요 하나님! 딱 맞춰졌을 때 우리 영혼이 만족을 누리는 것을 경험을 해야 된다. 하나님 뜻에 맞춰졌을 때 아, 이거네, 이거였네요. 야, 부모님 마음을 여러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야, 부모님이 이 뜻을 위해서 이렇게 때리기도 하시고 막 훈계하셨을 때 맞는 건 아팠는데 아, 이게 아빠 마음이었어? 야, 이게 엄마 마음이었어? 때리는 것만 싫어가지고, 때리는 것만 싫어가지고. 아니야. 맞아도 엄마 아빠 마음을 알게만 된다면. 여러분 진심으로 자, 다시 한번 여러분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대요. 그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하나님을 알게 됐을 때 기쁨을 누리게 원합니다. 주님, 아빠 엄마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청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가 내가 죽어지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내 생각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는 것이 내 생각이 죽어지는 것인 줄로 믿고, 그게 순종이요, 그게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요. 그래서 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죽은 예배, 죽은 기도, 죽은 찬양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생명이 분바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